이렇게 하고 갔네?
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지금 얘기하잖아.
예.
동네 아저씨한테 그 이런 거 하러 다니는 아저씨한테 여기 있는 거 이쪽으로 옮겨달라고 했어.
예. 네. 예.
그래서 그쪽으로 옮겼는데 이게 그러고서는 별로 안 썼어.
네. 예.
작은 만큼만 쓰고.
네.
근데 그 새끼가 이걸 못했 에어컨이 시원하지 않아서 잘 안 썼다고. 그러다가 이제 이번에 이쪽에 있는 거 이쪽으로 옮기면서 이 선이 빠졌어. 물선이. 그래서 물이 빠졌다고. 물이. 에어컨은 돌아가는데 이게 지금 아저씨가 설치한
뭐야? 아.
응? 이렇게 됐다고.
아.
이렇게 됐다고. 근데 안 된다고. 에어컨이 지금 이게 일로 가야 되는데. 그래서 망가졌다고. <laughs>
아, 이거는, 야,
어떻게 돼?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이거는 2013년 9월 3일에 제가 설치해 준 거네.
네, 새로 산 거니까.
그 이사 오면서 설치하신 거죠?
응, 응.
그러고 나서 또 동네 아저씨 또 불렀는데,
에어컨이 안 되길래 가스 좀 넣으라고 불렀는데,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옮겼는데, 우리 딸이 엊그제 더우면서 이래 갖다 놨어.
아,
그래가지고 이 물받이를 여기 빠져버렸단 말이에요. 물받이 여기에. 그래, 물이 흥건해서 자다가 흥건해서 물받이가 어디가 있어. 그렇게 된 거예요.
아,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.
네, 그죠?
저는 물 샌다고 그래가지고, 뭐 잘못 건드려서 물 샌다고 그래가지고 왔는데,
아니야. 물이 그걸 우리 사이가 내가 할지 모르는 게 그때부터 하고 생각하라고. 냉커피 시원하게 한 잔 드릴까?
냉커피요?
응.
좋죠. 날씨도 더운데.
응, 그러니까.
일단 한번 살펴보고 말씀드릴게요.
네네. 아무튼 해주세요. 그럼 비용이 얼마야?
여기서 샌 것 같은데, 여기서. 야, 어떻게 동네 아저씨가 이걸로 이렇게 해놨냐?
중학교 2학년 때 말기 암 판정을 받은 나의 어머니와
초등학교 시절엔 외할아버지 외삼촌 병간호하고
아, 진짜 너무한다.
하셨군요. 결국.
이렇게 하니까 에어컨 기사들이 욕먹지.
얼마 간격이 안 됩니다.
예.
3학년 수술을 11시간 반 정도
아, 이걸 박스 테이프로 붙여놨냐?
수술을 하시고 이제 좀 노동력도 상실하시고 휴가를 시작해서 네. 그래서 그때부터 계속 쭉 하고 헌신에는
뭐야?
온갖 무슨 일 마다 않고 다 하셨다면서요.
와, 이걸 이렇게 해서 그냥 붙여놨네.
그때 당시 편의점도 많이 없었고 많이 안 했었고 할 수 있는 알바는 좀 배달 알바.
<laughs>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붙여놨어.